오늘은 우리 병원에서 벌어지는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환자 한 분 한 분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원장님과 간호사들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오전 진료가 한창인 시간, 김할머니께서 힘겹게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. 무릎 통증 때문에 몇 걸음 걷는 것조차 힘들어 보이셨죠. 접수대에서 힘겹게 접수를 마치고 의자에 앉아 계셨습니다. 그때 박 간호사가 할머니를 발견하고 다가갔습니다. 할머니, 어디가 불편하세요? 제가 모시겠습니다. 박 간호사는 김 할머니를 부축하며 진료실로 안내했습니다. 진료실에 들어서자 최 원장이 따뜻한 미소로 할머니를 맞이했습니다. 어머님, 어서 오세요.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을까요? 김 할머니는 무릎 통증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호소했습니다. 최 원장은 할머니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꼼꼼하게 진찰했습니다. 어머님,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야 정확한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엑스레이 촬영 결과 김 할머니의 무릎 연골이 많이 닳아있는 상태였습니다. 최 원장은 할머니에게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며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. 어머님, 연골이 많이 닳아 있어서 통증이 심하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꾸준히 치료받으시면 통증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최 원장은 김 할머니에게 물리치료와 약물치료를 병행하는 치료 계획을 세워드렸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도 알려주었습니다. 어머님, 꾸준히 운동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해주시면 무릎 관절에 도움이 될 겁니다. 김할머니는 최 원장의 친절한 설명에 감동받았습니다. 원장님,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니 안심이 됩니다. 진료를 마치고 돌아가는 김할머니의 발걸음은 한결 가벼워 보였습니다. 박 간호사는 할머니가 불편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부축하며 배웅했습니다. 할머니, 다음에 오실 때도 제가 편하게 모시겠습니다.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 며칠 후 김할머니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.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서였습니다. 물리치료실에서 김할머니는 다른 환자들과 함께 운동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운동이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점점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물리치료사 역시 김할머니에게 친절하게 운동 방법을 알려주고 격려했습니다. 할머니, 아주 잘하고 계세요. 조금만 더 힘내세요. 김할머니는 병원에서 만난 의료진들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힘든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무릎 통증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. 한 달 후 김할머니는 다시 최 원장을 찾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밝은 표정으로 진료실 문을 열었습니다. 원장님, 덕분에 무릎이 많이 좋아졌어요. 이제는 혼자서도 걸어 다닐 수 있어요. 최 원장은 김할머니의 밝은 모습에 함께 기뻐했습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어머님이 열심히 치료받으신 덕분입니다. 김할머니는 최 원장과 박 간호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 원장님, 박 간호사님, 정말 고맙습니다. 두 분 덕분에 다시 건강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최 원장과 박 간호사는 김 할머니의 감사 인사에 보람을 느꼈습니다. 이처럼 우리 병원 의료진들은 환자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진료하고 있습니다. 작은 관심과 따뜻한 배려가 환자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. 오늘도 우리 병원에서는 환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의료진들의 따뜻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